마라톤 대회를 둘러싸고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요즘 도시 곳곳에서 달리기를 즐기는 시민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연예인부터 중장년, 청년에 이르기까지 이제 러닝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 본격적인 마라톤 열풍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정신 건강에 너무 좋고요. 삶을 좀 활력 있게 만들어주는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러닝을 하는 거에서 그런 좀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좀 자존감도 올라가는 느낌을 저는 너무 많이 받아서 생각하지 못했던 성취감이 의외의 성취감들이 있더라고요.
보세요. 아, 사람들 참 많죠.
이야, 진짜.
이렇게 함께 모여 달리는 사람들.
뭐 열풍이에요.
예.
네, 요즘 매력에 푹 빠져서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예, 불과 몇 년 사이에.
그렇죠. 그런데 이런 열풍 속 조금 색다른 마라톤 대회가 열렸다고 하는데요. 자, 가보니 유아차가 보이죠?
어.
예, 곳곳에서 다양한 유아차들이 눈에 띕니다. 아니, 여기 마라톤 대회 현장 맞나요?
애들이 많아요.
예.
아이들이랑 같이 유아차를 밀면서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뛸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야, 유아차 런.
이곳은 바로 유아차를 끌고 달리는 유아차 마라톤 현장입니다.
아, 저도 갔어야 되는데.
<laughs> 그렇죠. 나들이 떠나듯 가족 중심의 축제 현장입니다.
나이대나 아이들 사- 발육 상태나 이런 그런 거에 따라서 나눠져 있어가지고 저도 맨 처음에 이름만
와, 이거 힘이 보통 필요하지 않겠는데요?
아, 아이들은 너무 신나겠어요.
보고는 좀 큰 애들만 참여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제 거북이반 같이 이렇게 어린아이들도 할 수 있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거북이 반, 토끼 반.
네, 속도에 맞춰서 이렇게 코스를 선택해 무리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이색적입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모두 유아차 마라톤 대회를 위해 모였다니 놀라운 광경이죠.
<laughs> 어.
약 이만 삼천여 명이 참가한 이 대규모 이 대회는 참가 신청 개시 하루 만에 접수가 마감될 정도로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오늘 꼭 완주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겠습니다.
<laughs> 네, 서울의 중심 광화문 광장을 출발해 여의도 공원에 도착하는
와.
와.
총 칠 킬로미터의 코스.
전 진짜 먼데 <laughs> 어떻게 가요?
그쵸? 평소 차로 달리던 길을 오늘은 가족과 함께 걷습니다.
예. 경사도 좀 있을 텐데. 예.
<laughs> 부모와 아이들의 웃음꽃으로 도로가 채워지는데요. 일단 기록보다는 좋은 추억을 남기고 싶은 마음이라죠.
아, 진짜 추억 됐겠어요.
예.
예.
처음 참가했는데 되게 시원하고 상쾌하고 좋은 것 같아요.
시원한 공기 마시면서 운동도 하고 아이들하고 하니까 기분 좋아요.
지금 오면서 언덕 한 세 개 넘었거든요. 어때요 지금?
아, 약간 힘듭니다. 이거 평, 평소에 운동을 좀 해야겠어요.
약간
네, 이렇게 아이를 태운 유아차를 부모가 밀면서 달리는 이색 마라톤. 이 마라톤이 개최된 이유가 뭘까요?
보통 평소 유아차로 뭐 동네 공원이나 집 근처 마실 정도만 다닐 수 있었는데 서울 도심을 비우고 마음껏 누리고 또 그 스트레스도 풀 수 있는 그런 추억을 선사하기 위해서 좀 착안이 됐어요.
달리는 중간에 이렇게 사진도 찍고요. 자, 그런데 아빠 손을 잡고 걷던 아이의 표정이 어머, 이렇게 변했어요.
예.
힘들어.
많이 힘들어요?
아빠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시작할 때 마음이랑 다르거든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죠? 힘들어요.
<laughs> 말 좀 그만 시켜요.
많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보여.
이렇게 마라톤 열기가 뜨거워지는 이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귀여운 아이들 모습에 주변의 응원도 이어집니다.
내, 내가 팔십사인데 아주 내가 아주 내 마음이 아주 너무너무 아주 행복한 거예요. 내가.
운영 인력 사백여 명을 전 구간에 배치해 현장 안전을 책임졌는데요. 참가자들은 안전을 최우선으로 각자의 속도에 맞춰 달렸습니다.
아, 이제 다리를 건너요.
자, 이런 마라톤 대회들이 개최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고 해요.
요즘 이제 런 트립 그래가지고 관광 상품화 해버려요. 거기서 발생되는 경제적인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다는 거죠. 돈을 쓰고 가니까 저비용으로 저는 최고의 효과를 만들 수 있는 게 요즘에 마라톤 대회 같거든요.
네, 중요한 경제적 동력인 마라톤 대회. 자, 그런데 마라톤 대회가 이처럼 큰 인기를 끌다 보니 지자체들이 앞다퉈 마라톤 대회 개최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마라톤 대회를 반기지는 않습니다. 지난 이일 서울에서는 또 다른 마라톤 대회가 열렸는데요. 참가 인원만 삼만 명이 넘는 대규모 행사였습니다. 하지만 대회 당일 도로 통제로 차가 들어오지 못해서 바로 옆 인근 시장 상인들이 몸살을 앓았다고 합니다.
아.
자, 상인들은 마라톤으로 인해 피해를 받고 있다며 불만을 제기했는데요.
아이고, 이런 걸 안 해야지. 이거 진짜 이거.
뭐라고요?
행사를 안 해야죠.
왜요?
아, 도로가 마비돼서 시장 상인들이 못 들어오잖아, 손님들이.
음.
아, 또 이런 점이 있겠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손님들이 끊겨서 매출에 타격을 입었다는 겁니다.
예. 예.
저는 여기가 정문이거든요.
생업이 달려있는 분도 계시니까.
이런 상황에서요, 저희 고객들은요, 여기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잠시만요. 정문이 여기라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마라톤 행사로 주차장 정문이 막혀 있었어요.
어.
자, 시장 근처에서 최근 이 같은 도심 행사가 잦아지면서 시장 매출의 손실이 반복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 행사 있다고 하면은 아예 안 나가게 돼요.
그렇죠. 일단 내부로 들어가서 시장 상인들의 자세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주말이면은 항상 행사를 하기 때문에 여기 오면은 차가 막힌다, 시간이 많이 걸린다 해서 나오지를 않아요.
맞아요.
전부 다 지금 비어 있어요.
몇 년 전부터 갑자기 너무 많아져가지고 주말에 이 매출이 거의 없어졌어요. 행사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전멸이에요, 전멸.
우리 서울 시민님들, 우리는 가게 문이 닫혀서 장사를 못하고 밖에 나와 있습니다.
네, 시장 상인들은 강하게 반발에 나섰습니다.
마라톤의 도로 폐쇄, 축구 경기, 정문 폐쇄, 시장 상인 생계절단, 서울시는
음. 예. 협의가 좀 있어야 되겠어요.
마라톤 코스가 시장 구간을 지나면서 도로가 통제되자 생계에 방해를 받았고 마라톤 행사로 여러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다며 지자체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자, 주말이면 손님들로 북적였을 법한 시장이지만 이날은 믿기 어려울 만큼 조용했습니다.
네.
화장실이나 이런 데 그런 데를 사용하는데 공용전기 이런 걸로 저희가 청소비 뭐 이런 걸 다 저희 상인들이 다 부담을 하는데.
자, 볼까요? 썰렁한 시장 내부와는 달리 공용 화장실 입구 앞은 이렇게 마라톤 참가자들로 붐비면서 분주한 모습.
아. 예.
이거 지금 화장실 기다리시는 거
네.
바, 바깥쪽에도 있지 않아요?
엄청 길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마라톤 행사로 발생하는 화장실 이용도 문제입니다. 상인들의 부담은 커져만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행사를 그만둘 수 없다면 피해를 보전해달라는 요구도 나왔습니다.
도로 통제해서 하는 경우는 가끔 있는데 오히려 상암동 주민들이 더 불편할 정도로 하고 농수산물센터에서 피해를 보는 거는 본인들이 업무를 할 때 좀 불편하다. 도로 통제를 크게 막아서. 그래서 이번에 느낌이 조금 강할 수는 있는데 일 년에 한 번 하는 거잖아요. 스태프들이 일일이 나와서 다 체크를 하고 있었고요.
근데 여기저기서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마라톤 대회가 우후죽순 늘어나면서 운영의 허술함도 드러났는데요. 자, 지난해 사월 부산에서 열린 한 마라톤 대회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참가자들이 열심히 달리고 있죠.
육 킬로미터 이후로 물이 없습니다. 아, 급수대가 없어요. 육십사 킬로미터인데 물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어.
그러니까 자, 이 마라톤 대회는요, 식수 공급과 음식 제공 미흡 등 여러 가지 부실 운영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gasps> 그렇겠어요.
자, 이렇다 보니 대회 이후 화가 난 참가자들의 환불 요구가 빗발쳤는데요.
어.
자, 논란이 커지자 주최 측은 홈페이지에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사과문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환불과 함께 결산서 공개 요구에 대해서는 그 어떤 답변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참가비를 다 내고 참가했는데.
네.
상반기에 한다고 했다가 하반기로 밀리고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때는 나가기 힘드니까 환불 요청을 하면은 환불을 대충 안 해요. 전화도 안 받고.
자, 그런데요.
어.
이후 이전에 대회를 주최했던 단체가 올해 또 마라톤 대회를 개최했고 일방적으로 또 취소를 해서 이른바 먹튀 논란까지 불거졌습니다.
어, 문제가 있네요.
주최 측은 십일월 이일 태저 생태공원에서 대회가 열린다고 홍보했는데요. 하지만 대회 당일 예정 장소를 방문했을 때 대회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마라톤이 있다고 했거든요.
네.
혹시 들으셨나요?
참가비 받았을 텐데.
네.
예.
아니요. 저 못 들었어요.
아, 처음 들으셨어요?
네.
그 마라톤이 있는 걸 아예 모르셨어요?
음.
네.
이곳에서 대회를 신청하려면 허가가 필요한데요.
어?
어, 신청 접수 자체가 아예 안 들어왔습니다.
어이?
아예 저희 쪽에 신청 자체를 아예 안 했습니다.
어, 대체 먹튀예요?
뭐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희는 주최 측 홈페이지에 안내돼 있는 사무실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일단 내부로 들어가 보니 보세요. 사무실 안은 이렇게 텅 비어 있었고요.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않은 듯 적막이 감돌았습니다. 접혀 있는 의자 위엔 먼지가 소복히 쌓여 있었고 한동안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은 듯 했습니다.
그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연합회 사무실은 없습니다. 그리고 사무실의 개념보다는 그냥 이제 육상 선수분들 오셔서 운동하고 뭐 운동 관련해 가지고 호실 쓰는 그런 건 있지만 뭐 따로 연합회 사무실이라고 해가지고 한 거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자세한 상황을 듣고자 직접 해당 단체에 연락을 취해봤습니다.
연락이 돼요?
아, 마라톤 대회 안 했어요. 그냥 그 사람도 없고. 근데 무슨 그, 뭐, 뭘로 이야기한다고 그래. 사람이 어디 있어? 사람 몇 명 가지고 하겠어요?
어, 신청자가 거의 없었어요?
참가비를 이제 받았다가 못 돌려받으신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장갑이 다 내놔줬습니다. 그.
어,
어떤 그,
다 돌려주셨어요?
아니, 그렇지. 그 장갑이 뛰는 사람 어디 있어? 열 몇 명 되는 거 가지고.
하지만 별다른 취소 공지도 없었고 주최 측의 부실 운영이 이어지자 이전의 참가자들이 참가를 말리는 모습도 포착이 됐습니다. 부산 서구경찰서는 마라톤 대회 주최 측이 참가비를 받고도 연락이 닿지 않는다라는 내용의 진정서를 접수해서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네.
자, 이렇게 민간 마라톤 대회가 급격히 늘고 있지만 개최를 위해선 관할 지자체의 시설 이용 승인만 받으면 되는 실정입니다.
그렇군요.
무분별한 마라톤 대회로 인해서 안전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부의 정책이 나와줘야 되지 않겠냐. 대회 개최에 대한 뭐 안전대책이라든지 가드라인이 나와줘서 지자체를 통해서 그런 것들이 전파됐을 경우 더 안전한 대회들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전국적인 마라톤 열풍 속에 마라톤 대회 운영을 관리할 수 있는 적절한 제도 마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이 마라톤 열풍 이면에 생계에 타격을 받는 상인들의 호소와 또 안전관리 등도 더 세심히 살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